여러분 이거 사대장 왜 그래요? 아, 나 사대장 지금 너무 지금 너무 서운해. 우리 왜 젤리만 또 못하는 거야? 아, 아, 아니 어떻게 이더가 지금 삼천칠백에서 놀고 있... 아! 야, 아, 근데 이더랑 솔라나랑 리플 수위 떨어지니까 너무 타격이 너무 크다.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짜증나. 아, 이더 다 정리해. 안 해. 아, 너네들이랑 안 놀아. 오늘 카이트 올인할게요 그냥. 아, 나 너무 짜증난다. 아, 아니 진짜 너무하다. 무슨 이런 무빙이 나와. 와, 육 퍼센트 떨구고, 어? 바로 십오 퍼센트가 오르냐? 와, 무슨 이런 무빙이 다 있어? 아, 아, 그냥 좋게 젤리 젤리 가지고 있을걸. 응? 젤리 젤리 가지고 있었으면 얼마나 푸근해. 젤리 젤리 봐. 아, 자, 카이트 여러분들 상장하네요. 카이트한테 당했어요 방금. 아, 카이트, 이더, 솔라나, 수이를, 리플. 아, 진짜 젤리 젤리만 가지고 있었어도 오늘 천오백 불이 넘어. 나이스. 아, 뭐야. 야, 이거 위험한데 지금? 아, 지금 좀 위험한데 이거. 그래도 상장 빔 나오면 바로 먹고 빠지자. 아, 당했다. 아, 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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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칠백오십 불. 아, 진짜로 여러분들 너무 억까야 이거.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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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아파. 아, 아, 계속 가. 아, 이 새끼 진짜 안 해. 나 너 뒤져 그냥. 아, 짜증나. 젤리로 가. 답은 젤리다. 아, 업비트 상장 저거 안 할게요. 와, 개쓰레기들. 아니, 아까부터 젤리 가지고 있었으면 지금 몇 프로야? 팔십 퍼센트야, 여러분들. 얼마나 맛있었겠어. 아, 왜 카이트를 내가. 아니, 너무 이거 설거지 아니야? 야, 진짜 설거지 제대로 한다, 얘네. 다시는 만나지 말자. 아, 진짜로. 미래는 젤리밖에 없다. 영 점 일일사칠. 어? 아, 아, 젤리는 그럴 수 있어. 젤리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오늘 많이 먹었잖아. 오늘 재밌게 놀았잖아요, 여러분들.
칠백, 칠백오십 불까지 갔잖아요. 아, 이게 무슨 무빙이냐고, 이게 도대체. 와, 아니 칠 퍼센트 떨궜다가 십이 퍼센트 올렸다가, 어? 씨발 삼 분 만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또 칠 퍼센트 떨궜다가. 젤리로 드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좀 아쉽네요. 이런 멋진 코인을 이 중간에서 털어버렸다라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저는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어, 축하드리고, 오늘은 또 청산 엔딩 당해버렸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먹었다면, 예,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 또 좋은 시황으로, 내일부터 굉장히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시황으로 찾아뵐게요. 어, 오늘 젤리젤리급으로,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좋은 모습으로 tension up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